우리 지역의 쓰레기 매립장 건설과 관련해 여러분의 의견을 말씀해 주십시오. 저는 반대합니다. 쓰레기 매립장이 건설되면 냄새가 심하게 나고 환경이 오염되기 때문입니다.
저도 쓰레기 매립장의 필요성은 알고 있지만 우리 지역의 이미지가 나빠질 것이 우려됩니다.
쓰레기를 깨끗하게 처리할 수 있는 첨단 시설을 갖추면 냄새나 오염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제가 설문조사를 한 결과 우리 지역에 부족한 시설이 많았습니다. 쓰레기 매립장을 만드는 것과 함께 우리 주민들에게 필요한 것을 만들면 어떨까요?
저도 그 의견에 동의합니다. 우리 지역에는 사람들이 편히 쉴 수 있는 공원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쓰레기 매립장과 함께 지역 주민들이 편히 쉴 수 있는 공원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타협점을 찾은 것 같습니다. 쓰레기 매립장 건설과 함께 공원을 만드는 것에 동의하십니까?
네, 동의합니다.
네, 동의합니다.
동의합니다.